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를 건조할 때 필요한 중형 용골, 적송, 적송 돛대, 중형 포문을 구할 수 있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카스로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선단 레벨이 이십오 이상부터 올 수가 있습니다. 아비장이라는 곳인데 여기 아비장 조선소 부품상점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일주일에 몇 개씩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조선소에 잘 왔네.
대신에 여기에서 삼백만 원을 투자를 하셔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해적을 잡으면 랜덤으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원망하지 마라. 몰라. 심이야!
확실한 승리를 가져다 주지.
너는 꼭 내가 처리하지. 에어주마. 하! 남는 장사했고.
배움이야말로 삶의 낙이라오.
세 번째는 병 속에 담긴 편지에서 나오는 랜덤 퀘스트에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조합 의뢰에서 한 번씩 뜨게 되는데 뭐 오 티어 배를 건조를 해라, 육 티어 배를 건조를 해라, 이런 식으로 모험 의뢰가 뜰 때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안 떠 있는데 제가 얻어본 경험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일 일 과제입니다. 적성 돛대를 받은 게 보이시죠? 제가 지금 선단의 성향을 모험으로 바꿔놔서 그렇지 선단의 성향을 전투나 이런 거로 바꾸게 되면은 또 다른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적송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중형 포문을 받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바뀌니까 입맛에 맞게 바꿔서 보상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 도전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행동력 십을 소모를 해가지고 이거를 클리어하게 되면 받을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난이도 이 단계까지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삼 단계는 저도 아직 못 깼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는 거 보이시죠?
대신에 여기에는 적게 주는 걸로 나와 있는데 막상 깨면은 꽤 많이 줍니다. 자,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방금 보셨죠? 어떤 거를 준다고 꽤 많이 줍니다.
확실한 승리를 발사하라.
꽤 많이 주니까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까 거기에 뭐 무작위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뭐 두 개, 세 개 써 있었는데 정작 클리어를 해보면은 그 정도로 적게 주진 않아요.
백병전은 또 제 전문이죠.
여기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빨리 해결하도록 하지.
몇 개나 주는지.
한 놈도 남기지 마라. 당황하지 말고 돌격!
정도냐?
한 놈도 남기지 마라.
백병전은 또 제 전문이죠.
용감하게 돌격하자!
백병전은 또 제 전문이죠.
한 놈도 남기지 마라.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은 거 보이시죠?
당황하지 말고 돌격!
그래서 너무 약하신 분들은 좀 어려우실 거예요.
도망치게 두지 마라.
백병전은 또 제 전문이죠.
용감하게 돌격하자!
점수를 뽐낼 시간이군요.
자, 클리어를 다 했죠. 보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남는 장사했고.
보상 어때요? 달달하지 않습니까? 사십 개나 주고 중형 용골 하나를 공짜로 줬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꼭 클리어를 하셔가지고 무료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육지 탐험입니다. 여기 오른쪽 아래에 획득 가능 보상 보이시죠? 여기에 중형 용골을 포함해서 여러가지 보상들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도면까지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